자, 오늘 알테오젠이 이렇게 일 점 칠오 정도 빠졌는데, 자, 많은 주주분들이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늘 시장이 폭락을 하면서 웬만한 종목들은 빠지는 상황이었죠. 이렇게 이 점 삼공 퍼센트나 빠지면서 지금 많은 분들한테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웬만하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겁니다. 그래서 일 점 칠오 정도 빠진 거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아무 타격이 없을 것 같아요. 게다가 알테오젠 같은 경우 지금 한번 저점을 찍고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시장이 무너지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락 추세에 있는 거지, 지금 앞으로 나올 호재들도 많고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 분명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 이게 호재가 있는데 바로 올라가지 않고 왜 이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 호재들은 참 많았습니다. 그동안 이 머크사 관련된 이야기도 예전부터 나왔어요. 자, 그전부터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정을 거친 후에 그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했단 말이죠. 자, 이 이야기는 그냥 단순히 이야기가 나왔던 것만으로 부족하다. 그러니까 계약까지 확실하게 이어져야지 그때서야 주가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약들이 나올 것을 알고 있다는 거면은 우리가 언제 이 종목을 타점을 잡아야 될지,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다시 한번 타점만 잘 가져가면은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동안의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서 자, 이 종목을 어떻게 앞으로 또 운영을 해갈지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그동안 알테오젠 관련된 영상을 찍으면서 이 왔다 갔다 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에는 또 한 번 사고 친다, 단기 조정 후에 날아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이 이때 이후로 크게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영상을 찍은 날짜를 보시면 일월 이일 새해 첫날부터 이 알테오젠을 추천을 드릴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크게 올라갈 종목들 계속해서 추천드릴 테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게 계약 소식으로 이어지려고 하면은 아직까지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재료들이 이미 공개된 상태에서는 이렇게 상단에서 올라온 다음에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앞으로의 알테오젠의 주가는 자, 여기에 해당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해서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상승을 하다가 해당 구간 근처에서 살짝 신고가를 갱신하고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 이렇게 전저점을 이렇게 조금씩 높여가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할 때는 그냥 사놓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합니다. 뭐 귀찮으면 그렇게 매매하시면 되고요. 좀 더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거잖아요. 그러면서 조금씩 전저점을 높여가거나 아니면 고점을 높여가는 경우가 있는데, 자, 이렇게 완벽하게 움직이진 않아도 분명하게 이렇게 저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나중에는 한 번에 이것을 물량을 모아간 다음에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거란 말이죠. 기존에도 이렇게 알테오젠이 움직여 왔기 때문에 이 들어와 있는 세력들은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이 신호만 잘 보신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다. 자, 그 신호가 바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신호인데, 자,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낼 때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매수 포인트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나중에 한 번에 이렇게 쭉 폭발시키는 게 세력들의 주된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패턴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눌림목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올 겁니다. 그 타이밍이 놓치지 말고 이 파동 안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계속해서 쌓아가야 됩니다. 이것도 솔직히 지금 육 개월 거의 가까이 동안 몇 번의 매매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시장 상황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충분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구간, 시장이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때 역시 마찬가지로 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같이 떨어져 주기는 하는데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처럼 시장이 떨어질 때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알테오젠 같은 종목만큼 좋은 종목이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저 주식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알테오젠에 박아두면 되는데, 그냥 박아두면 좀 아쉬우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세력들 매집 신호 보고 샀다 팔았다를 같이 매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적힌 번호로 이 알테오젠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 드리다 보면은 타이밍이 약간 어긋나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뭐 천 원이라도 싸게 사고 백 원이라도 싸게 사고 그리고 백 원이라도 비싸게 팔기 위해서 이렇게 별도로 대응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구간에서 모아가신 다음에 이렇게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매도를 하시고, 그리고 한번 다시 떨어질 때 그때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올라가는 기대보다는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것을 명심해 두시고, 그리고 알테오젠 제가 이런 구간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이 구간에서 사는 것을 놓치셔서 아쉬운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아쉬워할 필요 없는 게 지금 알테오젠은 다시 반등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거지만 지금 당장 사월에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이 종목도 알테오젠 못지않게 매집이 잘 된 종목이라서 놓치면 상당히 아쉬울 것 같아서 알테오젠 주주분들한테도 공유 드릴 건데요. 이 종목 공유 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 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일월 십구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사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고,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 드릴 테니까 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